안녕하세요. 2월 27일 화요일입니다. 자, 오늘의 첫 번째 영상 LG에너지솔루션, LG화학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코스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코스피가 이제 0.83% 이제 마이너스 나왔거든요. 자, 분봉으로 잠깐 보게 되면 5분봉으로 보게 되면 이제 장 초반부터 밀렸죠. 예, 장 초반부터 이제 5분봉으로 이제 밀리고 나서 여기를 지켜줄 줄 알았는데 지켰죠. 예, 지키고 반등이 나오다가 결론은 이제 후반에 이제 또 한 번 더 무너졌습니다. 무너져 가지고 지금 코스피가 이제 20선까지도 제가 볼 때는 밀릴 것 같고요. 일단 이번 주는 이제 음봉이 이제 확실해지고 최악의 경우는 이제 주봉상 10선까지 지금 5선도 밀렸거든요. 예, 주봉이 10선까지 밀린다라고 보면 요 라인이거든요. 예, 주봉이 10선이 얼마냐면 2588이거든요. 예, 그렇게 되면 일봉상 보게 되면 제가 볼 때는 요 노란 선 보이시죠? 예, 노란 선, 예, 노란 선, 예, 노란 선이 꺾였던 자리가 항상 여기서 이제 지지, 아니, 저항이 나오던데 여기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가 지지거든요. 그렇게 되면 그 라인도 여기를 이제 한번 찍어 놓아 보죠. 뭐, 예. 2580 정도, 예. 최악의 경우는 2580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는 거. 예. 물론 이제 요 20선에서 반등이 나오면 좋은데 일단 요 라인은 제가 한번 그어 놓고 놔둬 볼게요. 예. 2580까지도 밀릴 수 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, 일단 이번 주는 뭐 쉬어가는 한 주가 될 듯 합니다. 예. 뭐 오늘 뭐 올라간 종목이 없죠. 예, 뭐 반도체에서부터 해서 거의 다 떨어지고 지금 바이오만 조금 올라간 것 같은데, 예, 하여튼 요 라인을 한번 거나 볼게요. 예, 요 라인을 거나 보고 요 20선이 만약에 쉽게 무너지면, 예, 요 라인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는 거. 예. 요 양봉의 중간 라인도 되죠. 예, 요 양봉 중간 라인 정도도 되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좋지 않습니다. 예, 장이 좀 너무 지금 어려워지고 있고. 자, LG에너지솔루션, LG화학 볼게요. 자, 엔솔부터 보겠습니다. 일단 어저께 이제 새벽에 테슬라거든요. 예, 테슬라가 조금 올라줘 가지고 한 3.87% 올랐죠. 예, 그래가지고 이제 엔솔 2차전지 종목들이 다 갭상승한 건지 모르겠지만, 여하튼 이제 엔솔도 제가 이제 어저께 커뮤니티 그래도 여기를 이제 10선을 지지하고 올라갔으니까, 예, 여기를 돌파하는 게 관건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죠. 41만 5,500원을 장중에 분봉으로 보게 되면 아침이죠. 예, 아침에 이제 돌파를 했지만 쭉 밀렸죠. 예, 밀리고 나서 지금 뭐 어저께 저가 라인 지켰던 라인까지 밀렸죠. 예, 여기까지 밀렸다가 맨 마지막에, 예, 여기까지 밑꼬리, 아니, 요 라인까지 무너졌다가 이제 마지막에 조금 반등하면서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, 아, 요 10선 라인인 것 같아요. 요 라인이 제가 볼 때는 일봉상 한 10선 라인인 것 같습니다. 예. 오늘 뭐 10선 또 위협을 했죠. 예, 어저께 10선 지키고 올라갔는데 오늘 또 갭상승 후에 좀 아쉬운 모습이 나왔는데, 뭐 맞아요. 최악의 경우는 뭐 20선도 닿겠죠. 지금 이제 뭐 포스코 홀딩스나 퓨처엠, BM 다 20선 지금 닿고 있거든요. 지금 그나마 엔솔이 조금 20선이 아니라 10선 위에서 잘 버티고 있는데, 일단 요 라인까지도, 예, 그쵸? 예, 요 라인까지도 각오를 하셔야 될 듯 합니다. 예. 아니면 20선 라인까지도 밀릴 수도 있겠죠. 예. 자, 뭐 거래량 없이 밀린 거니까 조금 더 이번 주는 조금 쉬어가는 한 주로 봐야 될 듯 합니다. 일단 월봉으로 보게 되면 일단 저번 달 월봉의 반을 일단 회복을 해놨으니까, 예, 3월 달에 또 힘내면 되니까, 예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LG화학 볼게요. LG화학도 이제 어저께죠. 어저께 이제 20선 밀렸다가 양봉 만들어서 좋은 이제 캔들을 만들어 놨는데, 오늘 얘도 마찬가지로 분봉으로 잠깐 보게 되면 갭이 떴죠. 예, 갭이 떠가지고 한 3% 이상 뜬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도 이제 잘 양봉은 잘 지지를 했는데 그 뒤로 이제 쭉 밀렸습니다. 예, 얘도 어저께 요 라인까지는 밀리진 않았지만 최소한 여기 라인, 예, 어저께 만약에 보게 되면 어저께 거래량 터진 데가, 아, 여기서 밀렸군요. 예, 그러면 요 라인도 좀 지켜줬으면 좋았을 텐데 요 라인을 지켜보려고 하다가 이제 밀렸네요. 예, 조금 아쉬운 상황입니다. LG화학도 주봉으로 보게 되면, 예, 오늘 아침에 참 좋았는데 너무 아쉽죠. 예, 주봉으로 봐도 그렇고 월봉으로 보게 되면 일단 나쁘지 않습니다. 예, 이 음봉에 일단 반 정도는 회복을 했으니까 일단 2월달 한 달은 월봉으로만 보게 되면 그래도 잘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조금 아쉽긴 하지만 얘도 일단 20선이 터치를 했죠. 20선이 46만 8,275원이거든요. 오늘 이제 20선을 좀 약간 이탈한 거죠. 60선이 46만 5천원. 예. 일단 60선은 지지를 한 겁니다. 예. 그래도 뭐 오늘도 캔들로 봐서는 뭐 장대음봉 같이 나왔지만 뭐 마이너스 1.38% 마이너스고요. 일단 20선은 약간 무너졌지만 60선은 좀 지지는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내일이라도 이제 반등이 나오면 좋은데 일단 얘는 어저께죠. 예, 어저께 저가. 예, 어저께 저가. 예. 요 라인을 내일은 좀 지켜주고, 아니면 예, 이 양봉, 이 음봉이죠. 이 음봉의 반 정도는 좀 회복을 해주는 게 한 47만 5, 6천원 정도, 예, 5천원, 6천원 정도, 예, 반 정도를 좀 회복을 하는 양봉이 나오면 베스트인데, 뭐 장이 워낙 안 좋으니까 지금 코스피도 좀 밀렸고 좀 아쉽죠. 2차전지 종목들은 올라가 보지도 못하고 밀린 상황이라 지금 이제 저 PBR주 같은 경우가 이제 다 떨어지고 있죠. 예, 억지로 이제 걔네 종목들이 지수를 끌어올렸는데 결론은 이제 걔네 조정받을 때 지수도 조정받으면서 우리 덩달아 2차전 종목들까지 올라간 것도 없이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참 열받죠. 예, 열받습니다. 예. 자, 그렇더라도 예, 일단 버텨야죠. 예, 지금 뭐 조금 더 힘드시겠지만 조금 더 예, 힘을 내시고 홀딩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엔솔도 뭐 일목균형표를 잠깐 보게 되면 구름대를 시도를 하려다가 이제 실패를 한 거죠. 이제 뭐 요번 주 지나고 다음 주 되면 이제 구름대가 좀 낮아지죠. 예, 다음 주에는 구름대를 좀 엔솔은 빨리 올라가는 한 주가 됐으면 좋겠고, LG화학도 또 어제 탔다가 구름대 하단에 있죠. 그러니까 내일 LG화학도 예, 이틀 남았는데 이틀 동안 구름대를 좀 잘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얘도 하루 이틀 떨어지면 구름대가 좀 낮아지죠. 예, 요 라인은. 그러니까 결론은 LG화학은 이틀간 예, 요 라인을 예, 여기 라인 있죠. 예, 여기를 지켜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자, LG엔솔, LG화학은 이렇게 보고 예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